지난 토요일부터 이제 말씀이 역대하의 말씀입니다. 역대하는 여러분 그 교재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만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으로부터 바벨론 침략으로 야기된 예루살렘의 멸망까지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서의 그 면모를 갖추는 과정과 그리고 몇몇 왕의 개혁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쇠퇴해 가는 그 과정의 역사를 쭉 기록하면서 하나님께 대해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의 약속과 그리고 복이 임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결국 하나님이 또 강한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시고 그들을 치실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역대하 1장부터 쭉 말씀을 보면 1장부터 9장까지는 솔로몬의 통치 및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장에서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후에 기브온 산당에 가서 1,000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 내용은 나라와 통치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만 주신 것이 아니라 이제 구하지 아니한 부와 재물과 존영까지도 이제 그에게 주시겠다고 응답을 하셨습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바른 관계에서 기도하는 자는 자기가 구한 것 이상으로 넘치는 응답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장부터 이제 7장까지는 하나님 중심의 통치 원리를 가지고 있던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봉헌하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역사상 가장 비싸고 그리고 찬란한 것으로서 7년 동안 걸쳐서 성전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던 날에 성전이 웅대하고 화려한 만큼 제사와 그리고 찬양과 예식도 아주 거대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장과 9장에서는 솔로몬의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20년에 걸쳐 성전과 그리고 이제 왕궁을 건설하고 주변의 영토를 확장하고 또 성읍을 건축해서 국방을 튼튼히 나가면서 다윗 왕조의 최초의 황금기를 이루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자, 솔로몬은 당대에 전무후무한 부귀영화를 누린 왕이었지만 죽을 때에는 인간의 부귀영화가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그래서 해 아래 유익한 것이 없다. 전부 다 해 아래는 다 무익한 것이라고 전도서 2장 9절 이하 11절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장부터 마지막 36장까지는 성전의 몰락과 그리고 유다 왕들의 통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0장과 11장에서는 이제 솔로몬이 죽고 120년간 계속되었던 이스라엘의 왕조는 솔로몬의 후계자인 르호보암 왕의 실정으로 인해서 남북으로 나누어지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오늘 읽었던 우리 오늘 본문이 되는 12장에는 역대기상 12장에서 이미 언급된 르호보암의 통치가 더 상세히 설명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13장에서는 르호보암의 대를 이은 유다왕 아비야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의 전쟁에서 물리친 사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그 배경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요, 오늘 7절과 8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받은 지혜와 복, 사람들은 누구나 다 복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늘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복이 무엇인가를 모를 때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무병장수하고 또 물질이나 명예의 복을 얻는 것, 이것들을 획득하는 것, 이것을 복이라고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참된 복이 될까요? 오히려 돈이 많음으로 이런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마지막 결과는 다 안 좋습니다. 거의가 다 폐인이 되거나 아니면 감옥에 가 있거나 뭐 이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러면 물질이 많다고 하는 것이 결국 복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그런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분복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러나 그런 복보다는 우리의 근원적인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근원적인 복을 받아야 물질이나 명예나 건강 등과 같은 분복도 의미가 있지, 근원적인 복을 놓쳐버리면 이런 것들은 다 의미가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성경이 말하는 근원적인 복을 알고 이 복에 참여하는 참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에 보면 근원적인 복을 알고 있는 솔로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바의 여왕이 이제 솔로몬에게 감탄하여 이렇게 외칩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복들이여, 항상 당신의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그에게 있어서 근본적인, 근원적인 복은 바로 지혜였습니다. 지혜. 그러면 솔로몬이 소유한 지혜는 어떠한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까? 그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이제 하루를 시작하면서 드리는데요. 바로 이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인데, 하나님은 우주 모든 만물을 이제 생성하시고 또 진행하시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인도해 가십니다. 자, 우리 인간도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피조물들이죠. 하나님은 무한한 지혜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계획 가운데 이제 모든 온 우주 만물 또 모든 역사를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 인간은 이 위대한 그 우주 속에 한 작은 점에도 못 미치는 그런 아주 미미한 그런 존재에 불과합니다. 자, 이러한 인간이 하나님을 알고 경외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과 뜻을 알고 그 경륜을 알게 된다는 것, 그것만큼 놀라운 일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 호크마는 사물에 대한 통찰력이나 일반적인 지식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근원적인 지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미세한 미미한 그런 존재에 불과한 우리 인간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써 험악하기만 한 세상, 이 세상에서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인도를 받고 보호를 받고 영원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이 얼마나 복된 일이냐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 그것은 정말로 복 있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솔로몬의 지혜는 장차 오실 더 큰 지혜에 대한 그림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을 보십시오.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보기 위해서 멀리 남방으로부터 왔습니다. 자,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구하여 찾아온 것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2장 42절에 보면 이야기를 예수님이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자, 동기가 어찌됐든 간에 그 여왕의 지혜를 구하는 태도는 바로 칭찬할 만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열왕들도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그 얼굴을 보기 위해서 각 열방으로부터 이제 모여들었습니다. 오늘 23절에 보니까 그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둠에 처한 자들이 희미한 달빛을 보기 위해 몰려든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이제 달빛이 햇빛에 반사되어서 빛을 내는 것처럼 솔로몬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지혜를 잠시 빛낸 것뿐입니다. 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이보다 더 큰 지혜 되신 분이 계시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와 깊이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도 당시 친히 자기 자신을 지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9절에 있는 말씀이라든지 누가복음 7장 34절 35절에 우리 주님께서도 당신 자신을 친히 지혜라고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그 지혜의 말씀을 늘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의 그림자에 불과했던 솔로몬, 이 솔로몬 임금의 말을 항상 듣는 신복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백성들, 오늘 여기 스바 여왕이 와서 정말 그들이 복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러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 자체이신 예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야말로 얼마나 복이 있는 자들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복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정말 읽고 듣는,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복 있는 자로 늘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로 여기 하나님의 이 그 지혜라고 하는 것, 솔로몬이 가르치고 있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대비하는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단지 이 세상에서 끝날 일시적인 지혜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영원한 차원에서 우리 인생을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모든 영화와 그리고 지혜와 부귀와 쾌락, 지식, 운명 등은 결국 헛되고 헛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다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죽음을 언급하면서 이제 이 세상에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즐겁게 살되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를 심판할 것을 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서 이제 말씀을 전할 때 고린도후서 5장에 있는 말씀을 늘 전합니다. 그 마지막 10절에도 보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죽음을 이야기하면서 죽음, 장례를 치르면서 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 하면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교훈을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로 참다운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둘째는 예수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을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는데 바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복을 누리는 것보다도 그 근원적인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이 복을 우리가 다 누리고 또 이 땅에서 이 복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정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리에 늘 우리의 걸음이 빠를 수 있도록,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에 우리가 부족함이 없도록 시편 112편 1절과 2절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주님의 말씀, 우리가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 앞에 겸허히 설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주의 능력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권능을 덧입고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저의 마음과 생각을 주옵소서. 우리의 지혜를 주옵소서. 지혜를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 가장 아버지 하나님 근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리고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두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하나님 이제 복된 것임을 저희들이 깨닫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잘 살아갈 수 없습니다. 대처할 수 없습니다. 가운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듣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열정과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엇보다도 참으로 주의 권능과 은혜 안에서 날마다 우리가 복 있는 생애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주권을 발견하며 바라보며 사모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권능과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일들이 주의 사랑 안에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지혜로운 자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지혜로운 자로서 온전히 감당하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우리가 심판대 앞에 아버지 하나님 서야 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하루하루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지혜롭게 살아가는 우리 중앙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 주님께 나아가서 우리가 심받을 것인가 착하고 순종하라고 칭찬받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권능과 능력이 우리의 모든 생각을 주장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데 하나님 지혜롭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십시오. 충만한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부어주십시오. 말씀의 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쫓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엇보다도 모든 것을 주의 은혜 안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것을 향해서 저희 나아가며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으로 한 마음과 한 뜻 되어서 시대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5월 달에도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 오 해피데이, 금요일날 금주 금요일 최정규 아나운서 간증 집회, 또 다음 주일날 송정미 콘서트가 있고요. 마지막 28일에는 존 파이퍼 목사 말씀 집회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더 부흥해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있도록 또 교회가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예배를 통해서 거룩한 부흥이 계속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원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어져서 정말로 영적인 센스와 그리고 탁월한 지도력, 영육의 강건함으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담임 목사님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요. 또 원로 목사님 노년의 삶이 건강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지금 이제 많이 올라가 있고 6월 말이면 모든 골조 공사가 끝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되도록 도와달라고요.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필요한 학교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원도 하나님 넉넉하게 채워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학교를 운영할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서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그 일들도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시고 도와달라고요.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교회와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그리고 학교 건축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를 향한 주님의 이름을 노래하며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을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가기 위해서 한 마음과 한 뜻 되어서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썩어져가고 무너져가는 이 마지막 세대에 깨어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워가 성숙을 이 두 가지에서 벗어나지 않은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모여 기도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며 예배를 통한 거룩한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명을 잘 감당하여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본질을 붙들고 본질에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 교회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비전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뜻과 비전이 성취되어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이제 우리 교회 또
비전을
알고도 머물러도 멈춰있는 하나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그것을 성취하고 이루기 위하여 수고할 애쓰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5월달 여러 가지 행사들을 주님 앞에 놓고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존 파이퍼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8일날 있을 아버지 5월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발견할 수 주를 보게 하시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의지하고 나아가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나아갈 수 있도록
교회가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기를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에 탁월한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비전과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주님 믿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과 함께하는 인생 최고의 행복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과 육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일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금주 금요일 생기 아나운서 간증 집회가 있습니다.
건강케 하사 건강함을 통해 나오는 모든 에너지가 교회와 모든 비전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주일 저녁에는 성전미 아버지 하나님 콘서트가 있고 아버지 하나님 주일에는 아버지 하나님 홈커밍 데이로 저희들이 준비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제 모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함께 초청하고 준비하는 가운데 있사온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이 일들이 하나님 아름답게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계속해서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주님의 아들 이 땅에 세우실 때 부끄럼 없이 부족함 없이 있는 그대로 흘러나오는 메시지가 나올 수 있도록 주의 영과 육을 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지런히 깨어있는 그런 모습이 도와주시옵소서. 학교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마지막 때에 정말 진정한 교육이 필요한 이 마지막 때 성경적 가치관을 전해야 하는 학교가 필요한 이때에 그 무엇과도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학교, 오직 주님 복음만을 전할 수 있는 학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어서 완전한 회복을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 주시어서 탁월한 지도력을 아버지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적인 센스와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담임 목사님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필요한 모든 재원과 재정들을 허락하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원로 목사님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 믿음을 붙들고 정말로 모든 시간이 흐른 후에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 모든 걸 주관하셨군요 고백하는 믿음의 눈 누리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남은 노년이 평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건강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학교 건축의 현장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학교를 운영하시는 모든 수많은 행정가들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각 가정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감리 신임 사역에 성실함과 탁월함을 더하여 주시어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학교 건축이 아버지 계획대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사님이 필요하고 선생님들, 교사들이 필요합니다. 함께하사 꼭 필요한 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학교 건축에 아버지 중보기도와 헌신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건축약정에 참여할 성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여 평생 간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학교를 통하여 오랫동안 마음이 답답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어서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과 한 뜻을 품고 학교 건축 약정에 아버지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필요한 건축 자재가 공급되어져서 안정된 물품 아버지 하나님 이제 공급을 통해서도 아버지 하나님 학교 건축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주의 놀라운 계획과 뜻 안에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주님께 가진 믿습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님을 주의 놀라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중앙예담학교를 통해서 새로운 영적 도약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열방을 축복하는 아버지 우리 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경적 가치관과 아버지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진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을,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아버지 귀한 일을 우리가 잘 감당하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 시대를 아버지 준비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학교 건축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놀라운 비전과 계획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비전이 하나님 되기를 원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학생들에게 성도 아버지 학생에게 모든 진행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제 학교 건축에 필요한 재원 넉넉히 채워주시기를 원하옵고 이제 학교를 운영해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도 아버지 준비시켜 주시어서 아버지 그들을 통해서도 우리 모두가 정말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주님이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새로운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겸허한 마음을 갖고 겸손하게 국민들을 섬길 수 있도록, 또 정치할 수 있도록, 또 급변해가는 세계 정세 속에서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열강의 지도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정말로 허탄한 것을 쫓지 않도록, 허망한 것들을 쫓지 않도록 참된 하나님께 나와 엎드릴 수 있는 이 땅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또 이 땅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잘못된 생각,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속히 남북 통일이 이루어지고 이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는 민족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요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 가운데 육신이 연약한 자, 또 정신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힘든 가정들 빠르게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다시 크게 외치고 조국 대한민국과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우리 조국 대한민국 주님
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손에
대한민국 가운데
주옵소서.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나님의 긍휼을
대통령이 새로운 정부가
땅에 아버지 하나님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워졌습니다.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새로운 걸음을 나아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나라가
하나님 붙들어
문재인
회복되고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아버지 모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위정자들이
좌로나 우로나
나라가
하나님 앞에
치우치지 않는
될 수 있도록
바르게 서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버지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부 되게 도와주옵소서. 대통령 붙드셔서 하나님 정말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나라를 겸손하게 섬길 줄 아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아버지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의 의를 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참된
모든 위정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누구든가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함께하는
믿음의 위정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건강하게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주의 권능과 은혜 가운데 하나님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이제 참되게 도와주시어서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그들이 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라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는 것들을 문재인 대통령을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권능과 능력으로 충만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바른
북한과의 어려운 관계 나라에 함께
아버지 역사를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주옵소서. 하나님, 북한의 정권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이 땅에 다시 한번 전쟁이 일어나게 만드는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정말로 김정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그런 생각을 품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붙드셔서 그들의 모든 머리와 마음과 모든 걸 주관하셔서 전쟁이 아니라 평화되게, 하나님 대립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을 잘 아버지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어서 정말로 모든 일들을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새로운 지도자가 아버지 하나님 잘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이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역사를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서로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서로의 모든 욕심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하나 되는 나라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21세기의 유일한 분단 국가가 아닌 아버지 하나 되어서 놀라운 일을 하는 그런 아버지의 나라, 주님의 제사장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유태의 약한 자들 아버지 세상의 능력 가운데서 강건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앞에 놀라운 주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그들의 마음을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을 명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여러 모양으로 떠내는 편이라도 하나님 붙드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땅에 지혜로운 자들이 다 되게 해 주시어서 정말로 하나님 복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들마다 주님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되 아버지 좋은 것으로 늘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귀한 감사의 예물과 또 항목헌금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드릴 때마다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여, 드리는 손길들마다 복되게 해주시어서 이 땅에 물질 때문에 어렵거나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 물질의 부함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마다 주의 성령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구할 수 있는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로 또 말씀으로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우리 중앙의 모든 가족들 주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 조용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